안녕하세요. 서울여자대학교 정보보호학과 최현정 교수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마 이 정보보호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에 인터넷 10대 이슈를 뽑았는데요. 그 10가지 사항이 지금 옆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 크리에이터 경제, 여러분이 잘 아는 유튜브 기반의 크리에이터 경제나 데이터 경제, 블록체인, 스마트 모빌리티, 5G, 디지털 헬스케어, 인공지능, 실감형 콘텐츠, 규제 샌드박스, 엣지 컴퓨팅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도 있고 모르고 있는 단어도 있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일반화되려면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네, 바로 정보보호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전이 되고 여러분 생활 속에 자유롭게 쓸 수 있다고 해도 실제 정보보호나 안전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다면 이러한 기능들이나 또한 좋은 그 환경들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보호는 단순히 정보보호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IT 기반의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어서의 기술 중심의 많은 사회들의 어떤 적용이나 활용에 있어서 가장 기반이 되고 보증이 되어야 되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정보보호학과에 들어와서 나중에 졸업을 하게 되면 어떠한 진로에 나가게 되는지 굉장히 많이 궁금할 텐데요. 그 진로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보안 제품을 개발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정보보호 제품이 뭐가 있을까, 백신이 있을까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컴퓨터 바이러스를 탐지하는 백신은 아주 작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신분증을 가지고 인증을 하거나 또는 생체 인증을 하거나 또는 여러분의 정보를 저장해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저장하는 그 모든 것도 다 정보보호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정보보호 제품을 개발하는 개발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요즘에 이제 악성 코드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뭐 올림픽을 하거나 대규모 행사를 할 때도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공격들이 많이 있죠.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악성 코드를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는 전문가로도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안 컨설턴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업이나 조직에서 보안에 관련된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직업이 바로 보안 컨설턴트입니다. 그리고 기업의 보안 관리자, 요즘에는 이제 개인정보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와 컴퓨터 시스템을 잘 안전하게 운영하는지를 알 수 있는 보안 관리자도 또 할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침해 사고 대응 전문가라고 그래서 해킹이나 악성 코드에 관련된 사고가 발생을 하면 마치 경찰이 사건에 대한 내용을 추적하는 것처럼 전문가들이 컴퓨터 관련된 정보보호의 지식을 가지고 이 사건에 대한 원인을 규명하고 해당 침해 사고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범죄에 흉기나 이런 것들만 이용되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라든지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범죄를 이용하거나 또는 그 안에 증거를 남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 또는 스마트 기기, 컴퓨터를 대상으로 어떤 내용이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범죄에 사용이 되었는지를 증명하는 그런 과정들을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또 이렇게 많은 경험들을 가지고 경력을 쌓고 나서는 최종적으로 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최고 보안 관리자, 네, CMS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업에 있어서 마치 기술을 총괄하는 CTO처럼 시큐리티를 총괄할 수 있는 직업도 있는데요. 이런 직업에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잘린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다른 종이에 있는 작은 원도 바깥선에 맞추어 자릅니다. 그 후 두 개를 겹쳐서 큰 원 안에 작은 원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이는 점 표시에 맞춰서 할핀을 뚫어 두 개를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면 사이퍼 디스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이퍼 디스크를 사용하여 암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파벳 아래에 있는 숫자를 보면서 몇 번 평행이동 시킬 건지 생각합니다. 먼저 숫자 0, 0 부분에 놓았다가 저는 숫자 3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은 원에 있는 알파벳이 큰 원에 있는 알파벳으로 대체됩니다. 이것을 이용하여 I am hacker라는 문장을 이제 암호문을 사용하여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으로 놓았으니 I에 있는 부분에 가면 L로 치환됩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해줍니다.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I am hacker라는 문장이 아래에 읽을 수 없는 문자로 변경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암호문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이 암호문을 가지고 처음에 원래 문장으로 되돌아가는 걸 복호화라고 합니다. 그거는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L이 처음에 보시면 과연 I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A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이제 사이퍼 디스크를 활용하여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암호문 맞추기 게임을 해보면 훨씬 재밌습니다. 이상입니다.